일. 성리학의 체계 확립. 첫 번째 업적, 성리학의 체계 확립입니다. 퇴계 이황은 조선의 성리학을 더욱 심화시키며 학문적 토대를 닦았습니다. 그는 특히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며 이기이원론을 통해 이와 기의 관계를 설명했죠. 그의 철학은 후대 유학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사서집주 강독과 성학십도 저술. 두 번째는 사서집주 강독과 성학십도 저술입니다. 그는 조선의 왕세자에게 직접 성리학을 가르쳤으며 이 과정을 통해 성학십도를 저술했습니다. 이 책은 왕이 성군이 되기 위한 필수적인 학문과 덕목을 설명한 것으로 이후 성리학 교육의 표준서로 자리 잡았습니다. 삼. 퇴계학파 형성. 마지막으로 퇴계학파 형성입니다. 퇴계 이황은 자신의 학문적 철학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퇴계학파를 형성했습니다. 이 학파는 이후 조선 사회와 정치에 깊은 영향을 미쳤고, 그의 학문적 유산은 일본에도 전파되며 동아시아 전반에 걸쳐 성리학의 중요한 축을 형성했습니다. 이렇게 퇴계 이황은 학문적 깊이와 실천적 가르침을 통해 조선 성리학의 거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조선시대를 넘어 동아시아 철학사에도 큰 발자취를 남긴 위대한 학자였죠.